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동차 운행을 하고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타이어 펑크, 그리고 또 옆에 사이드 월 같은데 파스 아니면 바닥면 파스로 많은 낭패를 겪은 일이 있으셨을 겁니다. 자, 간단하게 우리가 못이 관통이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타이어가 여기 지금 실물 타이어도 있지만 타이어 자체가 관통이 돼서 저압으로 다니게 되면 여러분, 차량 1톤 가까이 되는 차량 무게 때문에 이 타이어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이 다 갈려버리게 되고 그 안에서 사이드 월이 있는데 그 고무 표피 부분이 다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차주들 같은 경우는 제가 자동차 정비를 35년을 해보니까 그냥 무조건 수리를 해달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타이어는 금방 말씀드렸듯이 타이어 자체에 버틸 수 있는 하중이 있고 타이어 자체는 연질의 고무기 때문에 쇳덩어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1톤 가까운 차량의 무게를 얘 혼자 다 견뎌야 되는데 4개가 고루 뭐 펑크가 난 것도 아니고 이 한 가지 하나만 어느 한쪽 특정 바퀴만 펑크가 났을 때에는 그 아이한테 하중은 다 쏠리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정확하게 공기압을 맞춰라 하는 이유도, 타이어가 이렇게 보시면 요 그 높이 자체가 낮아지다 보면 편평률이 낮아질 거 아닙니까? 하면서 접지 면적은 넓어지고 휠은 키운 겁니다, 메이커에서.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타이어가 터져도 휠이 버텨주라는 어떤 안전의 의미에서 그렇게 제작을 합니다. 그런데 금방 말씀드렸듯이 타이어가 펑크가 나서 100m, 200m, 여러분 고속도로가 아니더라도 60, 70km 이상 쭉 주행을 하다가 제동을 하게 돼서 뭐 보험 콜 서비스를 부르던 근처에 자동차 정비소 입소에 입고를 하시던, 자동차 정비소 갔을 때 외관만 보고 못이 관통이 돼 있으면, 이런 데 같은 데는 관통이 돼 있으면 뭐 수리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이드 월에 자국이 없다고 이상이 없겠지 하지만 타이어는 이렇게 갈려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놔둔 건데, 물론 이 타이어는 지금 여기가 옆에가 연석이 부닥치면서 찢어지면서 약 200m를 끌었다고 합니다. 차주가 몰라갖고. 그런데 얘는 뭐 당연히 교체지만 200m 끌은 차입니다.
이렇게 다 갈려버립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 실밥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타이어가. 그래서 이렇게 이게 뭐냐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거 타이어 가루입니다. 이거 이 고무가루 다 떨어져 나온 겁니다. 휠에 갈려 갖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타이어가 이렇게 위험하다는 거를 모르십니다. 휠하고 분리를 하질 않으니까 여러분들은 아, 관통이 됐으니까 그냥 바닥만 수리하면 되겠구나. 절대 안 됩니다. 내가 펑크가 난 채로 아무래도 이상한데 한 최하가 200-300m 끌었다 그러면 이렇게 그 안에는 반드시 상처가 남게 되고 타이어는 저렇게 갈려버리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행을 할 때 자동차 만약에 타이어 펑크가 났다거나 뭐 파스가 났으면 당연히 교체지만 펑크가 났는데 그냥 사장님 이거 펑크 떼어주세요, 빵꾸 떼어주세요, 빵꾸 떼어서 될 문제 아닌 차들 거의 99.9%입니다. 가까운 데에서 아니면은 뭐 진짜 20-30m 이 정도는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2011년 이후로는 차량들 무게도 많이 증가했고, 그리고 승차자가 차 안에 더 또 타고 있었다 그랬을 때는 뭐다? 타이어는 더 데미지를 받는다. 아시겠죠? 그래서 타이어는 무조건 그 사이드 월, 이 여기 사이드 월 이런 데는 수리하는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숄더, 이 어깨를 이루는 부분 여기도 수리하는 거 아닙니다. 요 tread만 수리가 가능한 건데 수리를 하더라도 100m, 200m, 300m 내가 이렇게 끌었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안에는 다 갈려서 고무가루 나오고 이렇게 실밥까지 나온다. 타이어는 이렇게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휠과 타이어를 분리를 해서 보게 되면 그 차량들은 거의 타이어가 갈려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판단에 의해서 아, 타이어 그냥 뭐 그 빵꾸만 떼우면 되지, 빵꾸만 떼어서 될 문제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간단한 펑크는 수리가 가능합니다, 실제. 하지만 내가 저압으로 펑크가 난 채 한참 주행을 했다. 그 기준은 300m 정도입니다. 거의 그러면 내부에는 다 갈려서 실밥이 나온다.
타이어 여러분 정비소나 카센터 타이어방에서 휠하고 타이어 분리해 보시면 고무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가장 최전방에서 일을 하는 아이입니다. 타이어에 돈 아끼지 마십시오. 안전의 기본이고 안전의 최전방에 있는 아이다. 그래서 타이어 관리 잘 하셔야 되고, 다시 한 번만 제가 경각심을 일러주기 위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타이어는 차주분이 한 300m, 200m 끌었다는 타이어입니다. 연석에 타이어가 찢어지면서 끌은 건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많이 이게 갈려 있는 상황이고, 얘는 파스가 났으니까 바람이 바로 빠져서 갈렸지만 그래도 펑크가 난 채 오래 최하 일주일 정도, 그러면 하루에 2PS, 3PS 정도 빠진다고 봅시다. 자, 일주일만 해도 여러분 2724 14 PSI 빠집니다. 40 PSI라고 그랬을 때, 그죠? 아이, 파스가 났으니까 저 타이어는 당연히 갈렸겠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펑크라는 거 누가 매일같이 아, 내 차 펑크 아니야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공기압 보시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내 타이어가 저압으로 한 일주일 정도, 그런데 더 바람이 많이 빠져서, 그러니까 시쳇말로 우리가 짜부되기 전에, 타이어가 완전히 가라앉기 전에 그 정도 상태까지 갔는데도 모른다면은 타이어는 100% 고무가 내부에서 갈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차 타이어 엔진오일 교체할 때 아니면 간단한 정비할 때 공기압 많이 보시죠. 공기압 정말 쉬운 것 같지만 여러분 승용차, SUV, MPV 타이어 4개죠? 근데 이 타이어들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가족, 지인, 생명을 책임지는 아이들입니다. 타이어 관리 정말 잘하시고 안전하게 타십시오. 자동차는 나의 신분을 과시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자동차는 운송수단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담보로 싣고 달리는 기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말씀을 드리면 잔소리하는 것 같아 갖고 더 말씀은 드리지 않겠지만, 타이어 저압인 상태로 몇백 메타, 1km, 2km 이렇게 끌어버리면 뭐다? 타이어는 이렇게 갈려버린다. 오늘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얘는 고무 가루가 이렇게 떨어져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타이어 관리 잘 하시고 항상 안전하게 운행하십시오. 자, 사업하시는 분들 항상 사업 번창하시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에서 승진도 하시고 이거 급여도 많이 오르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젊은 분들 원하고 바라는 직장 그리고 곳에 취직하셔갖고 부모님도 기쁘게 해드리고 본인들도 어깨 쭉 펴고 출근하실 수 있게 제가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듭니다. 여러분들 항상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많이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친구 같은 지산카센터 전장영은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찾아뵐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